하이파이브. 옳지. 귤 주세요. 귤 주세요. 아이고, 앉아. 둘, 셋. 하나, 이게 어디야?
용눈이 몇 킬로야?
물어보지 마. 그치?
21킬로예요.
눈이 어쩜 좋아. 제일 조그만데. 안에서 누가 울어?
너 큰일 났다 이제. 큰일 났다. 큰일 났어 너 어떡해.
아니지. 눈 앉아. 자, 옳지, 기다려. 용눈이 오늘 병원 갔다 왔지. 선생님이 너 더 살찌면 안 된다고 했어. 용눈이가 이제 거문이보다 무거워졌어. 엄마는 이해해. 세상에 맛있는 게 많지? 목살 접히는 건 장난 아니야 지금.
산책 갈까? 가자.
나와.
귤받치네.
<laughs> 영등 이리 와. 먹고 싶은 것 같은데?
<laughs> 입맛 다시는 거 봐.
줄도 잘 못 가, 나는.
아, 이게 뭐야?
<laughs> 영귤. 귤 먹을까? 앉아. 응. 아이 바보. 옳지. 앉아. 하나, 둘, 셋. 옳지. 하이파이브. 옳지. 귤 주세요. 귤 주세요. 아이고, 앉아. 둘, 셋. 엄마도 하나.
저기요 생엠.
음.
걔 거 뺏어 먹지 마요.
너무 맛있다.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찌지. 기다려. <laughs> 졌어? 용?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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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용. 하나, 둘, 셋.
아이고 잘 먹어.
옳지.
나도 하나만 줘.
응? 뭔데?
용눈이 가자 이제.
가자, 집에.
집에 가서 약 발라야지 이제.
가서 트렁크 열어줘.
용눈이 타세요.
그렇지. 응. 어구, 착해. 잘했어, 오늘.